VBN.
동학개미 2조 4천억 매수, 2021년 모두가 주목해야 하는 자율주행 핵심 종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을 준비하는 개인 투자자분들, 오늘 영상 꼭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굉장히 오래간만에 빨간불이 가득한 시장을 만끽했습니다. 상장되어 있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 마감을 했는데 정말 개인의 힘이 대단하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던 증시였죠. 내년을 낙관적으로 바라보며 준비하는 투자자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말씀드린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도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단기 관점으로도 좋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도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강의 진행하기 전에 시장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자, 이제 시장을 보고 가시면은 오늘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0.4% 정도 상승 마감했지만 이게 배당락을 감안하고 본다라고 하면 오늘 2% 정도 그 이상 상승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3% 이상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한국증시 같은 경우는 3거래일 결제 방식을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제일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하면은 오늘이 2021년 첫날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배당 이슈가 존재했기 때문에 대형주 위주의 좀 상승 흐름들이 나와줬다라고 하게 되면 오늘의 시장 분위기가 바로 바뀌었습니다. 중소형주, 그동안 그러니까 대형주 대비해서 못 갔었던 중소형 종목들의 이제 대부분의 상승 흐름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오늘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 전반적으로 양봉 마감하는 모습이 나와줬죠. 근데 시장도 좋았지만 더 놀라웠던 것은 오늘 수급입니다. 개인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들을 보시게 되면 우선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그냥 상방 포지션 유지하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특징으로는 지금 개인과 기관들의 매수 매도세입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거의 2조 이상의 이제 2조 한 4천억 정도 이제 매수 물량들이 들어왔고, 반면에 기관들은 2조 2천억 정도, 그러니까 2조 이상 매도 물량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보통 시장 같은 경우는 기관이 이렇게 강하게 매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매도 포지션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급락 나오는 게 맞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닥이 3% 이상 상승하는 모습, 코스피 같은 경우도 배당락을 감안했을 때 2% 이상 상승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런 만큼 개인의 매수세로 오늘 시장을 받쳐줬고 추가적으로 상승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시장에는 개인 비중이 개인의 이제 이 수급 동향에 따라서 증시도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인 매수세, 매도세를 뭐 무시할 수가 없죠. 지금 어제 같은 경우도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9천억 정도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러니까 최근에 23, 24 그리고 28일 최근 3거래일 동안 이제 개인들은 매도 포지션을 잡았고 이제 기관들은 매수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연말 결산일을 앞두고 이제 윈도우 드레싱 물량들이 들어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펀드 수익률을 좀 이제 최대한 극대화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좀 매매가 진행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3거래일 정도 이제 매도 물량이 나간 게 이게 따지고 보면은 대주주 회피 물량들로 좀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연말에 이제 좀 현금화하려는 그런 이제 물량들, 매도 물량들로 이제 보실 수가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2조 이상 매수하는 거를 보면은 현재 개인 투자자들은 내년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내년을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보통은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 수가 기존에는 더 많았습니다. 2배, 3배 정도 이제 많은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상승하는 종목들이 월등히 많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대부분 양봉 마감하는, 하락하는 종목보다 상승하는 종목이 3배 이상 지금 많은 모습이 나타나 줬습니다. 그런 만큼 굉장히 오래간만에 이렇게 불타는 시장을 좀 봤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오늘은 대부분의 계좌가 좀 상승하는 모습들이 나와졌을 거예요. 그동안 재미를 못 보셨을 텐데 오늘은 좀 웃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고, 결국에는 내년 증시의 전조현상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이 중요한 게 시장이 아무리 낙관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마냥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단기 이제 고점이 형성되는 때가 올 텐데, 현재 시장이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이제 받쳐주는 수급들이 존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또 마냥 또 강하게 또 급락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받쳐주는 이 매수세로 인해서 급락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제 또다시 뭐 개인의 매수세이든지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이든지 받쳐주는 수급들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내년 상반기 증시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된 후에 작은 박스피든 큰 박스피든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최근에는 시장이 상승하는 가운데 대형주 위주의 흐름들이 나오는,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 상승이 나오면서 시장을 견인하는 모습이 나왔던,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참 많이 힘들었던 이제 시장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이제 박스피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결국에는 시장에 많은 이제 테마들의 빠른 순환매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굉장히 강한 이제 개별주 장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먹을 종목들이 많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대형주에서 중소형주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지금부터 결국 주목해야 하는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강조를 해드렸던 이제 그런 종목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제 보시게 되면 수익맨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27일이네요. 6시에 이제 올려드렸었던 2021년 상반기 이제 급등 예상이 되는 top3 업종을 좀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중에 자율주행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라이다 센서 관련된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여기서 이 LG전자 상한가 갔을 때 최근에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도 좋은 흐름들이 나와줬죠. 그때 당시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쪽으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전장 카메라 사업까지 영위하고 있어서 자율주행 쪽으로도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카메라 모듈 관련 종목들을 좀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때 이제 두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 에이테크솔루션, 그리고 엘엠에스 만도, 그리고 엠씨넥스, 세코닉스, 캠시스였습니다. 엠씨넥스, 세코닉스, 캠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 쪽으로도 엮이고, 그리고 전장 카메라 이제 사업도 영위하고 있어서 자율주행 쪽으로도 엮이는 종목들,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이고요. 에이테크 솔루션하고 엘엠에스 같은 경우는 라이다 센서 관련된 종목들이죠. 이게 라이다 센서 같은 경우는 레벨 2 수준의 자율주행에 탑재되는 카메라, 레이더 이런 센서들하고는 좀 다릅니다. 카메라나 레이더 같은 경우는 사물이 존재하는지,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그 사물과의 거리, 방향 이 정도만 이제 인식을 해주는데, 라이다 센서 같은 경우는 고출력 레이저를 쏘고 반사되는 신호를 받기 때문에 사물의 형태까지 추출해낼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 쉽게 말하면 자동차에서 자동차에게 3차원 공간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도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하면 빼놓고 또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6종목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오늘 엘엠에스 같은 경우는 좀 보합권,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엘엠에스 차트 현재 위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점이 아니라 이제 저점에 위치해 있는 상황에서 저점에서 대량 거래량 발생하면서 장대 양봉 출현하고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1차 파동이 강하게 나왔을 때 상한가를 갔었죠. 이때 한국자동차연구원이 LMS와 함께 라이다 센서 국산화에 나서겠다, 개발을 진행을 하겠다, 그런 내용 나오면서 이제 상한가를 갔고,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관련 종목, 라이다 센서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현재 엮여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추세를 보시게 되면 1차 상승한 이후에 지금 박스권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1차 파동 나왔을 때 당시 거기에 이제 준하는 또는 그 이상의 거래량이 발생하지 못한 가운데에 현재는 박스권 추세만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지금 같은 경우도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죠. 그런 만큼 매수 적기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3거래일 정도 쉬어가는 상황인데, 쉬어가는 상황 속에서 이제 단기 지지 구간, 그러니까 지지 받아야 할 자리들, 결국에는 지금 13,000원대에서는 주가가 싸다라고 생각하는 그 투자자들이 훨씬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3,000원대에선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 추세를 다시금 이제 지지 구간 형성하고 상방으로 끌어가려고 하는 현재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는 오늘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와줬어요. 직전 고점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오늘 11% 이제 장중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아직도 뭐 이렇다 할 거래량이 발생하지는 않았고, 이때 이제 급등할 때 당시에 라이다 센서 관련해서는 애플카 이슈를 받았던 대장주는 에이테크솔루션이었어요. 그러니까 에이테크솔루션이 특징주로 해가지고 시장에 노출됐기 때문에 라이다 센서 관련해서는 LMS가 아니라 지금 현재는 에이테크솔루션이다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자율주행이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뭐 애플 자율주행 전기차 아직 갈 길이 멀다, 지금 애플 자율주행차 테마주 매수 주의해야 한다, 뭐 이러한 이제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주가가 지금 말을 해주고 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이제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에이테크솔루션, 엘엠에스, 엠씨넥스, 세코닉스, 캠시스 다 마찬가지죠. 카메라나 라이다, 결국에는 사람으로 따지게 되는 눈 역할을 하는, 자동차 눈 역할을 하는 그런 센서적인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만큼 기존에 좀 대장이었던 자율주행하면 이제 떠오르는 종목들, 남성이나 모트렉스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러한 종목들은 현재 이제 지지부진한 약세 흐름들을 보이고 있지만, 그 반면에 엘엠에스, 에이테크솔루션 이러한 종목들은 좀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결국 시장에서도 자율주행하면은 현재는 이런 센서적인 부분 역할을 하는 이런 종목들의 시장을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매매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은 이제 제가 수익맨 유튜브에다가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또 한 번씩 눌러주셔서 매매하는데 참고하시면 좋은 영상들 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테크솔루션 그리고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이 차트를 넓게 펼쳐봤을 때 고점이 아니라 아까 LMS와 마찬가지로 저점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2대 주주가 삼성전자입니다. 그런 만큼 어떻게 보면 뒷백이 좋다, 믿을 만한 자금줄이 존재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바닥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발생되는 이제 흐름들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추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또한도 저점을 꾸준히 높여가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고점도 꾸준히 높여가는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이제 12,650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 안에는 갇혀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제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은 매도해야 할 타이밍이죠. 하지만 내년까지 바라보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간다 하시면은 꾸준히 더 들고 가도 되는 종목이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씨넥스 같은 종목도 보시게 되면은 이 스마트폰 카메라 쪽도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내년에는 저는 스마트폰 관련된 종목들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카메라 관련주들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데 폴더블 폰을 중심으로 좀 상승 흐름들이 나올 것 같아요. 우선 2020년 하반기에 애플 쪽과 삼성 뭐 신제품에 대한 기대감들 주가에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시장이 쉬어가는 흐름들이 나와가지고 주가에 반영되지는 못했고 계속 이제 쉬어가는 흐름들이 나왔는데, 내년에는 지금 폴더블 폰이 이제 노트에 탑재되는 그 노트 펜 있지 않습니까?
그 펜이 만약에 폴더블 폰에도 똑같이 탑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노트를 쓰는 것이 아니라 폴더블 폰을 쓰게 되기 때문에 폴더블 폰을 중심으로 스마트폰 쪽으로도 좀 강한 이 상승 흐름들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엠씨넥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스마트폰 카메라 쪽으로도 엮일 수가 있지만 자율주행 카메라 쪽으로도 엮일 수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확인하시고, 최근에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죠. 이때 당시에도 만도나 모트렉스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그런 종목들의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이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지만 엠씨넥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을 마감한 후에 지금 이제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이 고점 자리 40,650원 이 박스권 고점 상단 자리를 돌파하는 모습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돌파 지지가 나와주게 되면은 뭐 44,000원 역사적 신고가까지도 이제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지만 아직은 이 박스권 안에 갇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게 되면 이러한 종목들은 여기서 다시금 이제 밀리는 흐름들이 나오게 된다 하면은 박스권 상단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받고 밀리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매도 이제 차익 실현을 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꾸준히 더 지켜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엠씨넥스뿐만 아니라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8% 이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세코닉스도 엠씨넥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스마트폰 카메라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쪽 전장용 카메라까지도 이제 사업 함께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현재 차트를 넓게 펼쳐보시더라도 고점이 아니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상황에서 지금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고 최근에 쉬어가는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장대 양봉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 후에 이제 꾸준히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상승 추세 이어가면서 거래량이 이제 스물스물스물 지금 올라오고 있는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종목 또한도 오히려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타점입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단기 관점에서는 분할 청산해야 되는 자리, 장기 관점에서는 눌리면 이제 추가적인 매수 자리를 잡아야 할 자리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내년에 2020년 상반기에 꼭 주목해야 하는 그런 섹터 안에 해당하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캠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엠씨넥스나 세코닉스에 비해서는 그렇게 강한 흐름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2% 정도의 상승 마감을 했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발생하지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제 박스권 안에 현재 갇혀져 있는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캠시스 같은 종목도 이제 좋지만 엠씨넥스나 세코닉스 그 종목들을 좀 더 눈여겨보시는 게 참 좋겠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주목하셔야 될 것, 자율주행 쪽에서도 꼭 주목하셔야 될 거는 남성이나 모트렉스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와 같은 기존, 그러니까 이전에 기존 대장이었던 종목들이 아니라 앞으로 대장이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좀 집중해서 보는 게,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거는 자율주행 쪽에서도 이런 카메라 센서 관련된 눈 역할을 하는 종목들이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2021년 준비할 때 참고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에이테크솔루션 같은 경우도 어플 추천주로 이미 24일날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는 이걸 10,500원대에서 매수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까지 이제 코멘트를 남겨드렸었는데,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방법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맨 유튜브 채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주미남 주식에 미치는 방법, 여기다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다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영상 클릭하셔도 되고요. 여기 영상 클릭하시게 되면 아래에 이제 더보기 클릭하시고 이제 안드로이드, 아이폰 본인 기종에 맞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받으셔도 되고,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이제 화면이 뜨는데, 추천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내일까지는 저는 시장 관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는 이제 좀 지켜보시고 내년부터 또 종목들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매일 이제 올려드리다시피 했는데 좋은 종목들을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장전 시황 뉴스를 통해서도 장 시작하기 전에 개인 투자자분들 또 확인해야 되는 뉴스들과, 그리고 미증시는 어떻게 마감을 했고 국내 증시 오늘 대응 전략은 어떻게 잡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코멘트까지도 이제 남겨드리고 있는 만큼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수익 인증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은 경우는 에이테크솔루션 이제 수익을 보셨다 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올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은 주미남 어플리케이션 참고하셔서, 그리고 수익맨 유튜브 채널 참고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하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